우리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3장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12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성경 321페이지입니다. 321페이지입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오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을 주셨는데 말씀을 듣고 볼 수 있는 축복을 이번 한 주간 주셨다 말씀하셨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고 계시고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고 우리는 말씀으로 승리하는 성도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데 사단이 가만 안 놔두죠. 염려와 불신앙 또 여러 가지 사단의 방해들이 있다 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말씀 듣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정말 말씀 묵상하고 복음을 듣는 가운데 행복할 수 있다면 가장 축복받은 사람이다 말씀 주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 말씀 누리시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성도의 축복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3장의 말씀을 가지고 전도자가 미리 누린 것, 전도자가 미리 누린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오늘 성경에 읽었는데 그리스도 외에 배설물로 여긴다 고백했잖아요. 그리스도 손에 붙잡힌 바 된 것을 향해서 달려간다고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사람들에게는 가치 없게 보이기도 하죠. 그러나 반드시 미리 누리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순간 부딪혀서 할 수 없이 끌려가서 누릴 게 아니라 미리 누리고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바울은 아무 일 없을 때 미리 이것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세상 것이 있고 또 하나님의 것이 같이 있잖아요. 세상 것은 앞으로 우리가 살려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은 우리가 지금 받아 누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그러면 세 가지가 오늘 나오는데요. 그 첫 번째가 응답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 상태를 더 중요시 하신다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상황이 있죠. 우리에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필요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 상황을 쳐다볼 게 아니고 우리에게 누림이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열매가 결국 나야 되죠, 우리에게. 그러나 열매보다 여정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는 전도의 여정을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응답보다는 영적 상태다. 상황보다 누림이다. 그리고 열매보다 여정을 가는 것이다. 이 세 가지를 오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것은 응답이 아니라 상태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사실 이게 내 뜻대로 잘 안 되지만 하나님 앞에서 나의 상태를 점검할 때 응답으로 바뀌게 돼 있습니다. 우리에게 사람 앞에 말 못할 어려움들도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것을 해결하는 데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속느냐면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응답부터 와야 된다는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래요. 응답보다 내 영적 상태가 훨씬 중요한 겁니다. 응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영적 상태가 성령 충만한 그것이 최고의 응답이죠. 빌립보서 1장 12절에 14절 보니까 대부분 사람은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으로 시험 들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왜 저렇게 됐냐는 그 말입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잘 되는 게 당연히 잘 돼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죠. 우리는 지금 다 지나고 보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이렇게 느껴지지만 그때 당시에 그 시대를 살던 사람들에게 그것을 생각했을 때는 막상 이 사건이 터졌을 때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저 분이 감옥에 갇혔을까? 하나님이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시험이 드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바울의 대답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시간표를 나에게 주신 것이다 고백했잖아요. 윌리엄 바클레이라는 신학자는 지금 바울은 하나님의 가장 큰 특혜를 입고 있다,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눈을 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죠. 응답이 아니라 상태란 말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12절에 보니까 이때는 바울이 엄청 고난에 대해서 설명할 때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고난당하시지 않았냐. 그런데 그 그리스도께서는 만주의 주로 서셨다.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 고난당하는 것은 고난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한 고백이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21절에 보니까 우리가 빌립보서의 1장, 2장, 3장 이것은 나중에 우리가 붙인 숫자잖아요. 사람들이 붙인 숫자인데 그때는 1장, 2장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쭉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오늘 3장에 나는 아직 이룬 게 없다. 우리 같으면 지금까지 하나님 역사에 대해서 역사한 게 많다 그렇게 얘기하겠죠. 근데 나는 이룬 것이 아무것도 없고 지금 이제 그리스도 손에 잡힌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했습니다. 그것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쫓아가는 것, 그런 것 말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해서 달려간다 고백했죠. 이게 바로 바울이 평소에 가지고 누렸던 영적 상태입니다. 응답을 따라간 사람이 아니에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큰 것입니다. 첫 번째는 사단이 무릎 꿇게 돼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아프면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잖아요. 근데 나는 아파도 괜찮다, 이런 사람은 사실 못 말리는 거예요. 사단이 무릎 꿇게 돼 있습니다. 바울은 이 땅에 있는 것보다 주님 있는 그곳으로 가는 게 훨씬 낫다, 그렇게 고백했죠. 그러면 이 땅에 내가 지금 사는 이유는 무엇인가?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런 고백을 한 거죠. 이런 사람들은 말리지 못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기도 응답받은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다 그랬어요. 죽어야 되면 죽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실 죽는 게 아니잖아요. 더 좋은 곳, 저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 순간만 볼 때는 조금 오해할 수 있죠. 아니, 목사가 왜 잡혀가서 맞아 죽었을까? 그 순간만 보면 그렇습니다. 그게 누구죠? 주기철 목사님 아닙니까? 저 목사가 일본에 반대하다가 잡혀가서 맞아 죽었구나. 우리도 조심하자. 이렇게 얘기했겠죠. 근데 주기철 목사님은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그것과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일사각오. 우리가 여러 번 죽는 것이 아니다. 한 번 죽는 것 아니냐. 그런데 이게 한국의 역사를 바꾸게 됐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의 인생은 세계사에도 남는 이야기죠. 두고두고 일본 사람에게도 간접적으로 영향이 가는 부분입니다. 이 사람들이 세계를 움직였어요. 그래서 그 영적 상태가 중요하다. 우리가 문제 올 수 있지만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죽을 수도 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때도 나와 함께 하신다. 만물을 복종하게 하는 이름이다. 오늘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응답이 아니고 나의 영적 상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상황이 아니라 누림이다. 상황이 아니고 누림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기도와 간구로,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습니다. 왜? 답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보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정확하게 말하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감옥 안에 있어도 모든 것 할 수 있다. 왜? 감옥 속에서 쓴 거기 때문에. 그런 표현이에요. 빌립보서 4장 19절에 너희들이 도와준 것 너무 감사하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성도들이 들으면 조금 섭섭할 수 있죠. 아니, 실컷 도와줬는데 고맙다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별 필요 없다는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는 겁니다. 바울에게 주신 바로 하나님의 메시지죠. 그래서 내가 감옥에 있고 가난하고 그 상황이 아니란 말입니다. 누림이다. 그래서 상황이 아니라 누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열매보다 여정이다 했습니다. 열매보다 여정이다. 본격적인 바울의 여정을 보면요, 핍박하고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열매하고도 상관이 없었어요. 열매가 있든 없든 아무 상관이 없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 전도자들은 명심해야 됩니다. 열매가 있든 없든 이것을 누려라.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4절에 지구상 처음으로 선교사가 파송됐죠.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직접 마게도냐로 바울팀을 인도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성령의 역사를 보여주신 거죠. 이 세 군데의 공통점이 뭐냐? 마가 다락방 역사가 그대로 재현됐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9장 8절에서 20절에 그랬더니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두란노에서 역사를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여정이 나오죠. 사도행전 19장 21절, 또 사도행전 23장 11절, 사도행전 27장 24절 뭡니까? 로마 언약이죠. 로마의 여정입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또 담대하라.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 이것은 법정에서 한 얘기죠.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풍랑 만났을 때 얘기입니다. 우리에게 비록 두려움이 있고 또 불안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고 끝내십니다. 바울이 풍랑 만나서 죽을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다 끝내고 우리를 부르시는 거죠. 우리가 착각할 뿐입니다. 우리의 목숨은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다 했습니다. 불신자도 인정했죠. 인명은 제천이다 하잖아요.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있는 이 문제를 어떻게 봐야 되는가? 사람들이 대부분 기도 제목을 잘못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부터 바로 잡아야 돼요. 기도 제목도 너무 막연합니다. 그리고 강단 말씀과 또 전체 흐름이 왜 중요하냐면 말씀이 역사할 때 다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열매는 하나님께서 하시고 시간표 따라 하시고 또 하나님 능력으로 이루시는 거예요. 우리가 뭘 하는 게 아니라는 그 말입니다. 우리가 그 심부름을 한다는 것 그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열매를 볼 게 아니고 하나님이 지금 내게 걸어가게 하신 여정을 봐야 되고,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알고 언약 붙잡고 가면 된다. 그것을 보고 여정이라고 얘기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축복은 완전한 것입니다. 이걸 모르면 다 받아놓고 답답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내가 받은 축복을 진짜로 깨닫는다면 진짜 전도자가 돼야 돼요. 우리가 받은 축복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거를 가지고 뭘 하겠습니까? 전도자가 돼야 돼요. 응답을 찾는 게 아니라 나의 영적 상태를 돌보고 또 상황 속에서도 감사함으로 누리고, 그게 바울의 고백 아닙니까? 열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내가 여정 속에 있구나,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를 여러분 굳게 붙잡으시고 참된 은혜를 받는 시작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내가 응답 찾는 인생이 아니라 내 영적 상태를 돌볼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함 속에 누릴 수 있는 전도자 되게 하옵소서. 정말 눈에 보이는 열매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오늘 나의 여정 속에서 언약 붙잡고 걸어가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요. 또 이번 한 주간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성도로 서게 하옵소서. 그럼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 언약 붙잡고 나중 영광이 크리라 말씀 붙잡고 후대 치유 237 집중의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또 하나 RUTC를 놓고 기도하시고, 또 300지교회 3000제자 1만 성도 일어나는 우리 하나교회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테크노폴리스 하나지교회당과 또 드로아교회를 놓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성령 충만 주시고 오력 주시고 날마다 강단에서 복음만이 선포되고 우리 목사님들 가시는 곳마다 제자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달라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교역자들이 현장 목회, 중직자들이 3제자, 렘넌트들이 3서밋의 응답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선교를 놓고 기도하실 때에 각 나라 우리 선교사님들 놓고 기도해 주시고, 237 나라 살리는 시스템, 또 사도행전 13장에 선교팀 놓고 기도하시고, 우리 다민족 제자와 차세대 선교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또 올해 이번 주간에 이방인의 뜰로 기도할 나라는 오세아니아 지역의 마셜 제도입니다. 이 마셜 제도를 놓고 이번 한 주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현장 가운데 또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분들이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증인으로, 치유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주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